이게 아까 2025 EBS 수능특강 영어 테스트 2편의 12번 어법 추론의 선택지 1번에 관해서라고 했잖아, 쌤이. 자, 약간 고찰, 소논문식으로 잠깐 고민을 해보자는 거야, 얘들아. 교재가 완벽할 수 없잖아, EBS 교재가. 그지? 그래서 능동부정사하고 수동부정사가 나오는데 아까 문법 문제로 나왔던 거야. 너희들 교재는 사실 EBS 해설지도 지금 수동부정사가 정답으로 나오고 더 이상 해설이 없어. 안타까운 건 전국적으로 2373개 고등학교와 공교육에 몸 담고 있는 수많은 영어 선생님들 한 학교당 한 학년에 보통 3명씩 강의하시지? 그리고 그 곱하기 2373 곱하기 3하면 3, 2, 6, 3, 3, 6 한 7,000명 정도 돼. 지금 전국의 고등학교 3학년 담당하는 학교 영어 선생님들 공교육만 또 학원 강사랑 인강, 과외 다 합치면 거의 100만 명 될 거야. 대한민국에서 영어를 강의하는 사람들. 그 100만 명들이 EBS 교재에 권위 있는 교재 맞지. 근데 어떤 책이든 완벽할 수는 없다고. 교재 선택지 1번이 아까 문법 문제가 오류가 있어. 그래서 그 오류를 지금 쌤이 잡아주고 있는 거야. 문장 봐봐. 1번에 camels, 낙타들이야. 낙타들은 are hard, 어렵다. 낙타가 어렵다는 게 아니야. 정신 차리고 잘 봐야 돼. 뭐 하기에? To handle, to be handled. Handle은 우리말 뜻이 뭐야? 다루다지. 다루다. 낙타들은 다루기에 어렵다야, 다루어지기에 어렵다야. 그래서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낙타가 사람에 의해 다루어지니까 당연히 뭘 써야 될 것 같아? To be handled 이어야 될 것 같지. 아까 EBS 교재가 이렇게 나왔다고. 이거를 정답이라고 아까 했었어, EBS 교재가. 알겠어? 근데 쌤이 방금 말했잖아. 둘 다 정답 될 수 있다고. 오히려 이쪽 to handle이 98% 정도의 원어민들이 이걸 써. 그리고 2% 정도의 원어민들은 이걸 써. 근데 대한민국 EBS 교재는 얘를 정답으로 했다고 아까. 알겠어? 그럼 왜 얘가 맞는지 그 이유를 지금 들어줬잖아. 똑똑한 친구들은 지금 쌤이 들어줬던 이 2번과 3번 보면 머리에 팍 들어올 거야. 이 for us 있잖아. 이게 1번 문제에 to 앞에 생략돼 있다고. 알겠어? For us나 for them 또는 for people 같은 경우는 일반적 주어라고 해. 일반적 주어, 불특정 다수. 그래서 for us나 for them 또는 for people 등은 생략한다고. 그럼 이게 여기 있었단 말이야. 봐봐. 여기 있었다고. 가운데 해석해볼게. 낙타들은 어렵다. 낙타를 지들 스스로가 다루어지기에야, 아니면 우리 인간들이 의미상 주어 낙타를 다루기에야. 낙타를 다루기에잖아. 그래서 여기에 정답은 얘가, 이건 100% 얘만 정답이야. 얘는 무조건 틀려. 왜? 의미상 주어가 들어갔잖아. 사람이 낙타를 다루. 그럼 쌤, to handle 뒤에 목적어는 왜 안 썼어요? 이거 좀 설명이 깊어지는데 봐봐. To handle이 to부정사지. to부정사의 의미상 목적어가 맨 앞에 주어랑 똑같지. 그럴 때 to부정사 뒤에 목적어를 생략하는 거야. 다시 말할게. 우리 인간들이 의미상 주어 다루기에 누굴? To handle 뒤에 지금 내가 아무것도 안 썼지. Camels가 원래 있었다고. To handle 뒤에 낙타들을 다루는 것은 어렵다고 얘들아. 그래서 무조건 이때는 to handle이야. For us가 앞에 있다? 100% 얘만 정답. 여기는 없지? 얘도 맞고 얘도 맞는데 이거 2%야, 원어민들은. 근데 우리 대한민국 수능 특강 교재는 여기다가 정답으로 꽂았어.
지금 내 수업 듣는 너희들하고 인강을 듣는 친구들이라도 제대로 영어의 진실을 알고 가라고. 교재가 틀렸다고, 수능특강 교재가. 하나 더 해줄게. 이 문장 똑같은 게 3번이야. 3번 보면 더 머리에 확 꽂힐 거야. 3번 어떻게 돼? 가주어지. 이게 무슨 주어야? 의미상 주어지. 의, 주라고 할게. 여기 진주어잖아. 진주어 소의는 드디어 여기 들어갔잖아. 됐지? 우리가 사람들이 낙타들을 다루는 것은 어렵다. 이게 다 똑같은 문장이라고. 여기서는 뒤에다 그 to handle 써놓고 갑자기 to be handled로 바꾸면 돼, 안 돼? 안 되지. 이제 좀 깨달음이 와. 이거라고. 제대로 배우라고. 영어의 진리를 지금 쌤이 가르쳐줬어.